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바꾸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. 조금만 하면. 자, 두 번째. 첫 번째, 그러니까 여러분 태어난 환경에 대해서 불평하고 불만족하지 말아요. 불안해하지 말고. 어? 지금 이 순간부터 나를 보라. 이게 생각나. 아, 저 사람 그, 그, 그 꽃무늬 남방 이거 그래도 굉장히 폴 스미스 비싼 거야 이거. 난 공짜로 얻었어. 왜냐면 폴 스미스 여기 수입하는 사장이 롯데에서 하는데 그 사장님 내 친구야. 그래서 인마 너 좀 남는 거 있으면 하나 줘라 해서. 좋은 학교를 못 나온 이름도 없는 저는 지방대학을 나왔어요. 그것도 대학이라고도 할 수 없는 군산대학교를 나왔어요. 응? 군산대학 여러분 알아줘요? 우리 내 살 때는 나도 거기 간 거 원서 쓸데없어서 간 거예요. 원서 쓸데없어서. 군산대학교 뭐 했나? 나는 항해, 항해사 출신이야. 항해사. 배 타는 거. 어? Sailor, sailor, sailor. 마도로스라고 많아? 마도로스 박 될 뻔 봤지. 좋은 학교를 못 나왔으니까 지방에 있는, 그것도 군산에 있는, 그러니까 좋은 학교를 못 나왔으니까 첫째, 학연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? 나 우리 업계 우리 대학교 만남 한 놈도 못 봤어. 내가, 내가 좀 봐주려고 무지하게 노력을 하는데도 어? 한 놈의 새끼 못 봤어. 나한테 걸리기만 하면 무지하게 봐줄 건데. 어? 어? 학연이 없죠. 그 다음에 시골 촌놈이니까 지연이 없죠. 그래요 안 그래요? 우리 십일 남매인데 다들 공무원을 해버렸어. 그래서 우리 형님은 얼마 전에 퇴역을 했는데 장군으로 퇴역했어요. 굉장히 뭐, 뭐 장군으로 했으니까 성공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자식 농사는 제대로 졌다 이게. 내가 막내인데 제일 잘 진 거지. 응? 그래 장군으로 하니까 나 뭐, 뭐, 뭐 장군들이 뭐 명예만 따지지 뭐 그런 거 합니까? 그러니까 혈연도 없어. 응? 그리고 십일 남매니까 그 중에 대학교 나온 사람 두 명밖에 없어. 내한 우리 큰형님, 응? 고위공직자 하다가 돌아가셨고, 그 다음에 육사니까 육군사관학교니까 그 대학교 뭐 그거 뭐 그 국가에서 다 먹여주는 거야. 그거야. 그 다음에 나. 나머지는 중학교야 다. 중학교 몇 명, 국민학교 다 그랬다. 그런데 우리 모든 십일 남매 다 잘 살아. 굉장히 잘 살아. 그만큼 교육, 부모님들의 교육, 그 독립적인 교육을 시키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나는 학연, 혈연, 지연이 없어. 그래서 성공했어. 아마 지금 내가 고대 정도 나왔으면 이명박 대통령 위에 앉아서 내가 상황할지도 몰라. 어. 그래서 다행스럽게도 아무것도 없어서 좋은 학교도 못 나오고 나쁜 학교 나왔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겠어.
내가 다른 사람보다도 더 아는 게 많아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서울대학교 나온 놈이 나보다 아는 게 훨씬 많을 거 아니야. 역사도 그렇고. 그러나 서울대학교 나온 놈하고 나하고 한번 대보자 이게야. 여러분 오천 원짜리 돈에 누가 있죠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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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계 이황. 이따 명함 줄 테니까 우리 회사로 와. 내가 상하이 왕복 비행기표 하나 줄 테니까. 나 정말 줘요. 어, 어. 내 사인이면 되는 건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. 퇴계 이황이라니. 그럼 퇴계 이황은 서울대 나오면 이황에 대해서 일단 얘기 나하고 얘기해. 나보다 아, 아는 놈 나 잘 못 만나. 그럼 천 원짜리는 누가 있지? 응? 율곡 이이죠? 응. 퇴계가 먼저 죽었어? 율곡이 먼저 죽었어? 아유, 뭐 죽는데 순서 있어요. 먼저 죽었겠지. 그럼 그것을 내가 나쁜 학교 나왔지만 좋은 학교 나온 사람 이상으로 노력을 하기 위해서, 더 그걸 극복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게. 지금도 내가 고려사도 읽어보고 중국사도 읽어보고 그것만 하면 되냐? 고려사 중국사 뭐 이런 거 한다고 영업해주면 우리 업계에서 필요한 건 뭐야? 언어라 이게. 내가 몇 개 국어나 할 것 같아? 응? 어떻게 알았어? 느낌이? 오, 예! 봐봐, 서울대학교 나온 놈, 뭐 연대 나온 놈, 고대 나온 놈, 뭐 오 개국어는 나와보라 그래. 나만큼 할 줄 아는 놈. 내가 첫째, 한국말 기차게 잘하죠? 어? 막히지 안 하지? 원고도 없이 하잖아, 계속. 그 다음에 영어 하겠어, 못 하겠어? 그죠? 아무리 화나는도 나에 앞에서 삼십 초만 들으면 할렐레 하고 컴플레인 하러 왔다가 그냥 가. 내 프렌드가 돼버려. 그 다음에 일어 하겠어, 못 하겠어? 니주가리 합빠빠 그 이런 점이야? 잘 안 되지. 일어 하죠. 중국어 하죠. 그 다음에 에스파뇰라. 여러분 알지? Bésame mucho, te quiero mucho 이래야 할 게 아니야. Bésame mucho가 뭔지 알아요? Kiss me much잖아. 응? 그거 한다 이게. 그러니까 나쁜 학교를 나왔는데도 좋은 학교 나온 사람보다 훨씬 낫죠. 바로 그거야. 그게 성공할 수 있던 거야. 세 번째.